어쨌든 오늘부터는 2장입니다. 2장의 제목은 장익덕이 성을 내어 도구를 채찍질하고 하곡구 하진이에요. 하곡구는 황건을 죽이려고 모의하다. 이게 이제 2장의 타이틀이에요. 저번에는 도원결의편이죠. 1장의 기본 골자는 나관중이 황건과 황건 때문에 난세가 열렸다고 했지만 오늘부터 진행하는 2장이랑 3장에서 실질적인 한나라가 난세에 접어드는 것, 그리고 그 멸망의 원인의 사건들이 저 안에 다 들어왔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황건 때문도 아니고 황건 때문에 한나라가 난세에 접어들고 나라가 멸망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 멸망해가는 황건을 붙잡아서 100년 넘게 이끌어왔던 게 환관들이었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 황건은 민중신앙을 믿었던 자예요. 오늘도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는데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다음에 이제 오늘 말고 이제 또 들어가는 그 부분부터 이제 실질적인 난세가 시작되는 계기가 마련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쨌든 그 1장의 마지막 부분에서 동탁이 이제 유비를 무시하는 부분이 나왔죠. 뭐 자기 구해줬는데 쌩 까고 가더라. 그래 화가 나 있던 거죠. 여러 번 얘기 드리지만 유비는 1차 황건의 난에 참여하지 않았어요. 그때 유비는 다른 곳에 있었어요. 나관중은 이제 유비에게 영웅으로서의 전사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전쟁에서 승리했던 기록, 유관장이 얼마나 용맹하게 싸웠는지 그 기록을 그냥 만들어주는 거예요. 나관중이. 이 얘기는 전부 다 뻥이에요. 오늘 얘기도 상당 부분이 뻥이에요. 그러니까 나관중의 삼국지연의는 30%의 사실과 70%의 욕구와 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한다고 계속 얘기 드리고 있죠. 아무튼 이제 동탁을 만나는 부분이 나오는데 유비랑 동탁은 저때 만날 수가 없었겠죠. 유비 자체가 저기 없었으니까. 일단 그렇습니다. 동탁의 자는 중용이고 농소군 임조군 임조현 사람이라고 합니다. 관직은 하동태수인데 본래부터 교만했대요. 농소군이 여기에요. 양주 이쪽에 지금 보이면 여기 보면 이렇게 삐쭉 튀어나와 있죠. 여기를 양주 지역이라고 해요. 서량 지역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요 농소군이에요. 딱 요쯤 되는 여기 출생인데 나관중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 어이 나 선생 그거는 진짜 아니잖냐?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어쨌든 동탁은 서량, 그러니까 양주 지역의 사람이었는데 이 지역을 보면 알겠지만 여기 다 그러니까 이민족들이랑 연계되어 있는 지역이에요. 이민족들 국가 사이를 삐죽하고 튀어나와 있잖아요. 이 지역이 아무래도 그 중앙 정부하고의 연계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낙양 정부, 그러니까 낙양이 여기니까 낙양에 있는 정부하고 그렇게 크게 적이 없었어요. 당장에 한중 입주 이 속에 들어가서 뭔 짓이 일어나는지를 모르잖아요. 요 앞에가 한중인데 이 한중 땅에 저번에 얘기했던 오두미도 걔네들이 거기다가 뭘 하고 있어도 모르잖아. 그만큼 중앙 정부보다는 떨어져 있는 외지인 거죠. 그러니까 연계가 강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반란이 되게 많이 일어나요. 근데 이 반란은 이 양주 지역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유비가 있는 유주 지역, 그 다음에 병주 지역, 이쪽이 접경 지역이잖아요. 그 당시에 오랑캐라고 하는 애들이 유목민족들이잖아. 그러니까 걔네들이랑 접경하고 있는 이 지역이 분쟁이 계속 많았거든. 여기에서 뭐 반란도 일어나고, 그리고 한나라에서 가장 강한 군대가 주도하고 주선하고 있는 데가 여기예요. 먼 중앙정부보다 가까운 이민족과 분쟁지이고 교역지이고 그리고 싸우고 막 친해지는 그런 지역이에요. 그런 지역에 태어났어요, 동탁이. 이 지역은 한족이랑 이민족이 되게 섞여 살았겠죠, 당연히. 그죠? 동탁은 이 양주, 그러니까 서량 지역에서도 한미한 영향력이 없는 가문 출신이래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양반가인데 이름 없는 양반가들 있잖아, 막 이렇게 힘없는 애들, 그런 애들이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젊은 시절에 동탁이 개척민처럼 논밭을 가꾸고 그랬대요. 강족의 수령이 논밭을 가꾸고 있는데 쪽에서 이렇게 오니까 강족 수령이 오니까 개간하던 밭 갈고 있던 소를 그냥 바로 잡아갖고 잔치를 벌려서 대접을 해줬대요. 근데 대박은 뭐냐면, 그러니까 그렇게 대접을 해줬더니 동탁의 호의에 고마움을 느꼈던 그 강족이 1000여 마리의 가축을 선물로 줬대요. 소 한 마리 잡아줬는데 1000여 마리의 가축이 왔어. 그만큼 그러니까 신망이 좋았다는 거죠, 동탁이. 아까 얘기했잖아, 동탁은 교만했다며. 그런 동탁이 등치가 아주 컸는데 어울리지 않게 활통을 이렇게 양쪽에 메고 이쪽 활 뽑아갖고 맞추고 이쪽 활 뽑아갖고 맞추고 그랬대요. 그러니까 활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무력이 좋았던 사람이 중에 하나였겠죠. 당시에 한나라에서는 이 양주 지역에 이쪽에 반란도 많이 일어나고 하니까 그 양반가에 있던, 어쨌든 한미하든 뭐하든 양반가에 있던 자제 중에 무예가 아주 뛰어난 자들을 뽑아서 낙양에 있는 황실의 호위병, 황제 호위병이 되는 우림랑이라는 걸 선방을 하는 전통이 있었대요. 여기가 추천제잖아요. 과거제가 있었던 데가 아니잖아요. 이쪽에서 이제 호족 집단이나 아니면은 그쪽에 있는 애들 중에서 이제 무예가 출중하는 애들을 뽑아다가 황제 호위군으로 만드는 게 이게 우림랑인데, 동탁은 여기에서 들어왔다 그래요. 26대 황제 양기가 막 난리를 부릴 때 그 양기를 황간이랑 잡아서 쳐내고 했었던 그 환제 황제 있잖아요. 그때 들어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군에서 이제 승승장구하고 이 지역이 워낙에 싸움이 많은 동네니까 나관중은 저기서 이제 교만하다라고 얘기하는데 부하들한테는 충성이랑 인심을 되게 많이 얻었대요. 동탁이 이때까지만 해도. 나중에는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없어져요. 규모가 컸던 강족이 반란을 크게 일으켰대요. 그때 장안이라는 장수랑, 이 장안도 되게 유명한 장수거든요. 장안이랑 이제 동탁이랑 이제 가서 그 반란을 토벌을 해서 그 보상으로 비단을 수천 피를 받았는데, 보상받았던 비단 수천 피를 그냥 부하 장수들한테 나눠줬다고 해요. 그러니까 젊은 시절의 동탁은 이런 사람이었대요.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나 저나 저 명나라 시대, 그러니까 삼국지 시대에서 천년, 거의 천년 이후에요. 명나라 시대 그 나관중이가 삼국지연의를 쓸 때 역사의 내용들을 다 알고 있잖아요. 우리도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역사에서 우리는 스포를 당하고 있으니까, 나관중도 역사에서 스포를 당했으니까 이것만 들으면 동탁이 좋은 사람이다. 아니요, 좋은 사람 아니에요. 절대 좋은 사람일 수가 없어요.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동탁을 다시 보자라고 하는 그런 얘기들을 하는데, 동탁은 어쨌든 나쁜 놈이에요. 분명히 나쁜 놈이에요. 그거는 나중에 악행의 역사들이 대충 삼국지에도 나오고 역사 기록에도 나와요. 저 당시에, 그러니까 삼국지 초반에 나와 있던 그 당시에 그 황건난이 끝나고 나서 5년을 띵까띵까 잘 살아왔다고, 이 당시에 동탁은 안 그랬다는 거죠. 지금 동탁이랑 교접을 만들어 놓는 거야. 왜냐면 유비가 반동탁 연맹에 가입을 해서 하거든. 그때를 위해서 포석을 깔아놓는 거야. 동탁한테 나쁜 놈이라고 하면. 아무튼 동탁이 살았던 이 양주 지역이나 이제 서량이라고 하는 이 양주 지역이나 그 다음에 유비가 살았던 이 유주 지역의 공통점은 뭘까요? 보면 알겠지만 변방이에요. 북방 이민족들이 수시로 반란하고 막 침략하고 막 수시로 막 싸우고 뭐 교육하고 이런 동네예요. 지지난번에 방송에서 유비편 얘기 드렸잖아요. 나관중이는 지가 알든 모르든 당시에는 고학력이었어요. 유비가 어느 정도 고학력이냐면 태수를 두 번이나 지냈던 노식 문화에서 15살 때부터 교육을 공부를 받았대. 그 유비가 28살 때까지 집에서 백수로 지낸단 말이지. 돗자리나 기워 팔면서 이걸 만들어놨어 나관중이는. 그잖아. 여기 별난 지역이라니까. 동탁은 지금 여기서 양주 지역에서 반란을 일으켜서 거기에 저기 그거 해서 뭘 하고 이랬잖아요. 힘 잘 쓰는 거 가지고 활 잘 쏘는 거 가지고. 근데 노식 문화에 있었던 유비는 28살 때까지 유주에 타군에 살면서 돗자리나 끼워 판다는 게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후한의 말기였던 저 시대가 그렇게 한가한 시대가 아니거든. 도처에서 반란이 막 일어나고 이민족은 막 침입하고 이러던 시기였단 말이지. 근데 그런 시기에 당시 백정 출신이었다라고 하는 장비와 나관중의 기술상이에요. 그리고 낙양 근처에 있는 하동군에 요 근처에 있는 낙양 근처에 있는 이 밀접해 있는 그 하동군에서 지역 유지를 죽이고 도망했던 관우가 5년 만에 띡하고 5년 동안 잘 도망 다녀놓고 저 백성 출신의 황건이 난을 일으킨다고 분개를 해서 자진 군대를 조직했다고 하잖아요. 지금 나관중이가 도원결의 편에서 이게 얼마나 말이 안 되는 얘기냐고. 여기가 맨날 변란이 일어나는 데라니까. 맨날 싸움이 일어나는 데라니까. 어떤 때는 반란이 일어나, 어떤 때는 이민족이 침입을 해. 그때 동탁은 변방에서 싸웠던 장수 아니에요. 근데 그런 동탁이 자기를 구해줬는데 유비가 자기는 벼슬이 없는 자다라고 하니까 쌩깠다 그래서 열받는다 하고 여기 2장 첫 부분에서 유관장이 막 화를 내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얼마나 말도 안 돼. 그럼 뭐라고 어떻게 해줘. 자, 변방에서 이민족을 진압했던 애국자 아니야. 애국자였던 동탁인 거잖아. 저 당시에는. 그런 동탁이 그것도 장군이 됐던 그런 동탁한테 뭘 기대를 하는 거죠? 어떻게 해줘야 되지? 나관중은 지금 유비한테 어떻게 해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걸까요? 아무튼 그 무시를 받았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장비가 화가 나서 동탁을 죽이려는데 유비와 관우가 말렸대요. 조정의 관리인데 어찌 멋대로 죽일 수 있냐. 애국자라니까. 동탁은 이 당시에 이민족을 막았던 가장 접근지에서 막았던 반란을 진압하고 한족을 지켰던 애국자였다니까. 근데 죽인데 자기한테 제대로 인사 안 했다고 장비가 아, 이놈 죽이지 않으면 그의 부하로 명령을 들어야 하는데 나는 실수이다. 두 형님이 여기 있다면 나는 다른 곳으로 갈게요 했대요. 근데 얘기했던 대로 동탁은 이 당시까지만 해도 자기가 포상받으면 부하들한테 나눠줬는데 그럼 개꿀 아닌가? 28세의 백수보다? 백수 유비보다는? 어쨌든 그랬대요. 유비가 우리는 한날 한시에 죽자 했는데 어찌 서로 헤어진단 말이냐, 다른 곳으로 가자 이랬대요. 동탁이 이제 저걸 하니까 여기서 이제 나관중은 유비랑 장비의 캐릭터를 만들어주죠. 유비는 뭔가 인자하고 조정을 잘하는 역할, 장비는 빅 얘기했죠. 그 유방의 시대에 어떤 장군을 여기다 딱 갖다 놓으면 장비가 된다 그랬죠. 딱 그거예요. 그냥 이런 캐릭터들을 이제 만들어가면서 이제 그죠? 이제 다른 데로 가요. 그잖아. 이제 접전을 이제 만들어 놨잖아. 이제 동탁 저 싸가지 없는 놈 이렇게 딱 접전을 만들어 놨잖아요. 그러니까 장비가 죽일 거야. 또 우리가 도와줬는데 쌩 깠어 이러면서 죽일 거야. 그러니까 그래도 조정에 관린데 어떻게 너라도 죽으면 우리도 다 죽어야 되는데 이러면서 이제 다른 데로 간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접전을 만들어 놨어요. 반통당 연합군에 유비가 들어가니까.